안녕하세요. 좌독서우필사입니다. 2024년 12월 15일 오전 맨발 걷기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이제 10일 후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. 2024년도 이렇게 마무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올 한 해 올 초에 계획하신 것들 그리고 생각하신 것들을 이루시는 분도 계시고 아직 이뤄가는 과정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저도 올 한 해 기대되는 시간과 그리고 열심히 움직였기 때문에 제가 얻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내년으로 기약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맨발 걷기만은 올 한 해 현재까지 아주 만족하게 그리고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류와 초일류와 그리고 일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. 보통 사람들과 그리고 초일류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따지고 보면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. 똑같이 태어나서 똑같이 살아가는 과정을 겪고 살아가는데 살아가는 그 환경과 질은 말할 수가 없이 차이가 크게 나죠. 누군가는 윤택하고 그리고 삶의 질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고 또 누군가는 되는 대로 살아가고 생각하는 대로 사는 게 아닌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들, 늘 돈 걱정과 늘 시간이 부족하다며 늘 불평 불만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 차이, 초일류와 그리고 일반의 차이는 어디에서 올까라고 생각해 보면 말할 것도 없이 바로 마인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인생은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서 일류와 그리고 일반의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 자신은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하루 주어진 시간, 이 주어진 일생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는 무엇을 구축하고 어떤 인생의 성곽을 쌓아가고 있는지, 자신만의 로마 제국과 자신만의 만리장성을 쌓아가고 있는지를 한 번씩은 돌아보아야 합니다. 1년에 가장 필요한 시기가 바로 연초와 그리고 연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시 다가온 2024년의 연말, 평범한 삶도 좋지만 자신 안에 있는 가능성과 내 안의 잠재능력과 내 안의 거인을 깨울 수 있는 시간을 이 연말에는 반드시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류의 삶과 그리고 평범한 일반인의 삶의 차이에는 바로 사는 대로 생각하는가 아니면 생각하는 대로 사는가, 그 차이이고 결국은 마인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마인드를 갈고 닦을 것인가, 어떤 멘탈을 담금질할 것인가, 그 과정에서 나는 내 하루의 시간을 어떻게 통제하고 관리하여 인생의 주인으로서 살아갈 것인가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24년 올 한 해 연초에 세우셨던 계획과 그리고 다짐과 목표가 있으실 겁니다. 그 시간들을 남은 15일, 16일 정도이지만 다시 한번 작심 3일만 하더라도 5번의 작심 3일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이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2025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대하지만 소소한 발걸음 하나하나는 바로 저는 이 겨울이지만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이 맨발 걷기와 그리고 독서, 글쓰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소소하지만 위대한 발걸음은 바로 내 자신이 한 걸음 내딛었을 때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초일류와 그리고 일반인들의 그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